식혜는 왜 갖고 온 거예요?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laughs> 이거 알로에도 좋아하니 갖고 온 거예요?
좋아하니까.
커피도.
커피는 무난해서 들고 왔어 사실.
오렌지 주스는?
음료수 좋아하니까.
<laughs> 그럼 아니야.
유행어 예상. 안녕하세요, 어른쟁이들의 서비입니다.
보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논알콜 칵테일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음료수들을 골라가지고 사와봤어요. <laughs> 서비씨가 직접 고른 음료수들이고 제가 직접 고른 음료수들이에요.
각자의 개취를 존중해서 골랐어요. 저는 이렇게 무난하게 이렇게
커피랑 식혜랑 전혀 무난하지가 않은 조합인데요?
아주 아주 무난해.
정말 궁금해요. 무슨 맛이 날지.
보미도 간단히 소개해 주시지.
저는 <laughs> 그러시지? <laughs> 저는 이거 일단 탄산음료고 저는 이게 무슨 맛이 날지 제일 궁금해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이거 음료수고 레몬 맛 나는 거고 밀키스예요. 이렇게 섞어서 저는 봄테일을 만들 거예요. 보미 칵테일
섭테일, 서비 칵테일 만들러 가보시죠.
만들어 볼게요. 빨리 섞어봐요, 우리. 그러면은 <laughs> 그러도록 할까?
믹스를 해보도록 할까?
<laughs> 이거를 오, 이거 진짜 향이 독특하다. 이거 약간
느린 소.
느린소 약간 민트 향도 나면서 탄산이 있고.
응? 내 스타일 아니야.
아, 이거 섞으면 무슨 맛이 나지?
맞다, 식혜. 식혜는 미리 흔들어줘야 돼요. 좀 줄까?
맛있어? 아, <laughs>
다음 제조를 해보는.
먹는 척하지 말고 먹어봐요. 맛이 어떤지. 어때? <laughs> 어떻게 이런 걸 섞을 생각을 했어요, 오빠는?
함께 나누는 보미 서비. 자,
아우, 진짜. <laughs> 이거 진짜.
말잇 못? 말잇 못? 어떻습니까? 섭테일.
이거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이 없어요. <laughs>
세트를 바꾸는 게 어떨까요?
아니.
재미있게. 짜라란.
비율. 핥아 핥아.
오, 커피가 진짜 최악이긴 하지만 좀 많이 넣겠어.
맛있어.
맛있어? 표정은 전혀 별로 아닌데?
응, 내 건. 아니, 만족스러운 표정이야. 내 건 진짜. 원래 칵테일의 꽃은 레몬인 거 아시죠? <laughs> 칵테일의 꽃은 레몬이에요.
약간 어떻게 음료수에서 닭갈비 맛이 나지?
해보시죠. <laughs> 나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
먹어봐, 먹어봐.
<laughs> 좋아하는.
약간 중간 맛 나게, 중간 맛. 맵진 않아. 너에게 특권을 주겠어. 섭테일의 실험본.
아.
순천 닭갈비 맛이 나죠? 아주 황홀한 표정. 닭이 되어가는 몸의 모습. 꼭 귀여워.
너 건데기가 있어.
코로 건더기 나왔어 방금.
아니야, 아니야. 오빠 돈 주고 쓰레기 만들고 있어.
나는 나름대로 내가 좋아하는 음료수들을 골라왔는데 이걸
아, 내 건 진짜 맛있네. 오빠 먹어볼래요?
먹어볼게.
응. 탄산 빠진 오로나민 씨 맛나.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거지.
이 정도면 괜찮은데 나는?
나 너무 먼저 이렇게 타주는 센스.
여기다 이제 얼음 넣고 <laughs> 넣고 이제 해봐요.
손.
그 비율대로.
먼저 식혜를 이렇게 최대한 건더기가 안 나오도록 해야 되는 게 중요해. 키포인트니까. 왜?
아니, 자, 해봐요.
알로에를 두 번째. 건더기 2. 0.001로 이렇게. <laughs> 양심상.
양심이야.
자, 그럼 저는 일단 세 개를 섞은 상태에서 먼저 섞겠습니다. 중화시키는 거죠?
<laughs> 전혀 아닌데?
환상. 자, 여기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제주 감귤 섭테일의 완성입니다. 섭테일의 완성. 섭테일의 완성.
아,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먹는 거 같이 먹어보자.
그렇지, 그렇지, 당연하지.
그래. 저는 일단 요거, 자, green tea 리치 1, 느린소 1, 반컵. 초록 색깔이 됐어요. 레몬은 즙 짠 것만큼 조금만 넣어볼게요. 원래 칵테일 이렇게 색깔 눈으로 보고 입으로 먹는 게 칵테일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또 뭐 마지막에 몸으로 즐기게 하는.
Shake shake.
새끼.
<laughs> Shake shake shake.
새끼, 새끼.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그쵸? 너무 예뻐. 아, 감사해요. 냄새 굉장히 좋아요. 아이고, 양이 많네. 그다음에 저는 밀키스로 희석을 할 거예요.
아, 또 들어갔네?
맛있겠죠? 보이세요? 맛있겠죠?
괜찮아?
좀 밍밍해.
진짜 괜찮은 맛이야. 되게 매니아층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은 맛인데, 내 거는. 한번 드셔보시죠. 음료수 잘 먹다. 괜찮지?
그 전날에 과일 화채 먹고 술 엄청 먹은 날 있잖아.
설마, 설마, 설마.
그 다음날에 토하면 나는 맛이야. 그 씁쓸한 맛 있잖아, 토할 때. 그 맛이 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 씁쓸한 맛이 나.
안 벌려?
커피 씁쓸한 맛이.
솔직히 오빠 객관적으로 말해봐. 맛이 어떤지.
객관적으로 솔직히 먹겠냐 이거를? <laughs> 시음이 끝났습니다.
네. 섭테일, 봄테일.
VS.
당연히 봄테일이죠. 이거는 그럼 오빠 이거를 파신다면 얼마에 파실 거예요?
아닐걸. 아 진짜 객관적으로?
응.
솔직히 우리가 양주를 처음 먹어볼 때도 약간 좀 이런 맛이 있잖아. 그런 것처럼 약간 진짜 매니아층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저는 확신합니다.
어디서 얼마에 파실?
식혜, 알로에, 커피, 제주 감귤 마지막 6,000원.
이거 제 거는 얼마 주고 사 먹을 수 있어요, 오빠는?
<laughs> 딱 객관적으로 나쁘지 않아. 그래도 약간 이제 또 보미의 정성을 생각해서 3,900원.
응, 맛있어요. <laughs> 자기 거는 6,000원에 팔고 내 거는 4,000원에 사 먹겠다.
3,900원.
근데 저는 이거는 6만 원 줘도 안 먹어요.
6만원?
이거 먹으면 6만 원 줘야 돼, 오빠가. <laughs> 6,000원을 주고 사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음료수 있으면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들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상하게 섞으면 안 돼요.
어른쟁이들 촬영 오는 자들에게 섭테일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무도 안 오잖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도 필수.
섭테일 같은 음료수를 먹지 않는 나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그게 내 덕담.